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름철 건강관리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름은 높은 온도와 습도 때문에 우리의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많은 요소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몸과 마음을 적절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름을 즐겁게 보내기 위해서 필요한 건강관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수분 섭취가 중요합니다. 더운 여름에는 땀으로 인해 체내 수분이 빠르게 소모되기 때문에 물, 신선한 채소, 과일 등을 통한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적절한 식단을 유지하세요. 여름에는 소화가 잘 되지 않는 무거운 음식보다는 소화가 잘 되는 가벼운 식단이 좋습니다. 가볍고 소화가 잘 되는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여 충분한 영양소를 공급받으며 생선, 닭가슴살 등 단백질도 추천합니다. 또한 간식으로는 요거트, 스무디, 생과일 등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피부 보호에 신경 써야 합니다. 여름 햇빛은 강한 자외선을 포함하고 있어 피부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고 모자, 선글라스 등을 착용하여 피부를 보호하세요. 또한 외출 후에는 신선한 물로 세안하고 보습 크림을 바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네 번째로 실내 온도와 실외 활동을 적절히 조절하세요. 실내에는 에어컨이나 선풍기를 사용하여 적절한 실내 온도를 유지하세요. 또한 실외에서 활동할 때는 가장 더운 시간인 2시에서 4시 사이는 피하고 적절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적절한 운동입니다. 여름에는 무리한 운동은 피해야 하지만 적절한 운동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수영, 산책, 자전거 타기, 요가 등을 통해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몸을 움직이는 것은 좋은 선택입니다. 체력을 유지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건강한 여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여름철 건강관리에 대한 몇 가지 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